남는 공간, 죽은 공간, 좁은 틈새 채워라, 넣어라, 꽂아라. 납작해서 쏙쏙쏙. 그 어디나 좁은 틈 사이사이 쏙쏙쏙. 못 들어가는 데가 없는 틈새앤쏙. 두 칸이 꽉 차 보였던 냉장고, 틈새 속으로 정리하면 한 칸으로 정리 끝! 무려 한 칸이나 공간 확보! 여기 다시 틈새 속으로 착착착 정리하면 오케이! 큰 용기로 공간을 차지하고 있던 냉장고 안 죽은 공간도 틈새 속으로 정리하면 이렇게 많은 공간 확보! 여기 다시 틈새 속으로 정리하면 냉장고 공간 활용 200%! 그래서 틈새앤쏙! 전구성 모두 특수 웨이브 설계! 달라붙지 않고 톡 떨어지는 편리함! 여기 전용 채반으로 물이 쏙 빠지고 기름이 쫙 빠져 신선하게! 적층이 자유로워 착착착! 냉장고 공간 활용 200% up! 밀폐력이 뛰어나 냉장고 속 음식 냄새가 안 섞이고 국물도 안전! 여기 서랍형 레일 트레이까지 더! 4개 흡착판으로 단단한 고정! 쏠림 없이 서랍처럼 넣고 빼고 손쉽게! 칸막이로 분리되어 쉽게 정리! 서랍처럼 다양한 곳에서 사용 가능한 레일 트레이! 여기 마늘도 이렇게 간편하게 쏙! 요리할 때 하나씩 쏙쏙! 찌개에 다진 마늘 하나씩 쏙! 과일청도 탄산수에 쏙! 커피 마실 때 커피 큐브 하나씩 쏙! 얼음도 쏙쏙! 큐브 형태로 보관해 하나씩 뺐으니까 편리한 큐브 칸칸! 이제 틈새란 틈새는 모두 다 활용! 틈새 공간 살려주는 틈새앤쏙!
꽉꽉 들어찬 냉장고 속 더 이상 안 들어간다고요? 아닙니다. 틈새앤쏙이라면 쏙쏙쏙 마술처럼 찾아 들어갑니다. 대단하죠? 거기다 뒤에 깊숙이 있는 거 찾느라 고생할 일 없이 서랍처럼 넣고 빼는 레일 트레이까지 쓱 밀어넣고 쓱 당겨 찾고 서랍형이라 너무 편합니다. 거기다 오늘 특별 사은품 알알이 쏙쏙쏙 빼먹는 큐브 칸칸까지 이 모두를 다 드리는 기회 빨리 잡으세요.
영하 20도씨에서 120도까지 내한 내열 테스트 완료! 냉동에서 바로 꺼내 바로 전자레인지에 데울 수 있어 활용도 good! 비스페놀 A, DHA, DHP 모두 제로! 안심하고 쓰는 건강한 용기 Made in Korea 틈새앤쏙!
초대형 납작용기 3개, 채반 3개, 대형 납작용기 5개, 여기 서랍형 레일 트레이 또 있습니다. 주문 고객 전원, 큐브 칸칸까지 더! 한 세트 25종 39,800원. 잠깐, 고객 감사 초특가 이벤트 15,000원만 추가하시면 한 세트에 한 세트 더, 두 세트 총 50종 기절 초특가 54,800원. 한 달 18,266원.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첫째, 비좁은 틈새 어디든 쏙쏙쏙. 이렇게 좁아 애매한 공간도 납작납작하니까 윗공간도 쏙, 옆 공간도 쏙. 틈새 속이 없을 때와 있을 때의 차이 직접 경험해보세요.
아무것도 못 넣는 좁은 틈새까지 쏙쏙 다 들어가니까 공간 활용 너무 좋아요.
둘째, 용량 금지, 사이즈 다양, 활용 만점. 파도 잘라 넣으면 한 단 가득. 불고기가 무려 1kg, 6인분도 거뜬하게. 대형 납작용기, 초대형 납작용기 두 가지 중 골라가며 용도별로 쓰는 즐거움.
납작하면서도 들어갈 건 다 들어가요. 용량이 두 가지라서 정말 쓰임새가 다양해요.
셋째, 서랍처럼 당기고 밀어넣는 레일 트레이. 양념 하나 찾으려고 죄다 꺼낸다? NO! 당기세요. 쓱 당겨 찾아 쓰고 쓱 밀어넣는 편리함. 여기 마늘도 이렇게 간편하게 쏙! 큐브 형태로 보관해 하나씩 뺐으니까 편리한 큐브 칸칸.
더 이상 들어갈 공간이 없다고 생각했던 곳에도 틈새앤쏙이라면 걱정 없이 쏙쏙쏙! 틈새 용기지만 용량도 알찹니다. 거기다 서랍처럼 넣고 빼는 레일 트레이는 양념병 정리나 지퍼백에 넣은 식품들 정리도 되고요. 틈새앤쏙을 책꽂이처럼 꽂아서 쓸 수 있고 정말 유용하겠죠?
Made in Korea 틈새앤쏙. 초대형 납작용기 3개, 채반 3개, 대형 납작용기 5개, 여기 서랍형 레일 트레이 또 있습니다. 주문 고객 전원, 큐브 칸칸까지 더! 한 세트 25종 39,800원. 잠깐, 고객 감사 초특가 이벤트 15,000원만 추가하시면 한 세트에 한 세트 더, 두 세트 총 50종 기절 초특가 54,800원. 한 달 18,266원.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납작해서 쏙쏙쏙! 그 어디나 좁은 틈 사이사이 쏙쏙쏙! 못 들어가는 데가 없는 틈새앤쏙! 두 칸이 꽉 차 보였던 냉장고, 틈새 속으로 정리하면 한 칸으로 정리 끝! 무려 한 칸이나 공간 확보! 전구성 모드 특수 웨이브 설계, 달라붙지 않고 톡 떨어지는 편리함. 여기 전용 채반으로 물이 쏙 빠지고 기름이 쫙 빠져 신선하게. 여기 서랍형 레일 트레이까지 더 쏠림 없이 서랍처럼 넣고 빼고 손쉽게. 여기 마늘도 이렇게 간편하게 쏙! 요리할 때 하나씩 쏙쏙! 큐브 형태로 보관해 하나씩 뺐으니까 편리한 큐브 칸칸. 영하 20도씨에서 120도까지 내한 내열 테스트 완료. 냉동에서 바로 꺼내 바로 전자레인지에 데울 수 있어 활용도 good! 비스페놀 A, DHA, DHP 모두 제로.